억울한 청나라 누르하치. 야야, 조선아, 저기 후금이 선전포고했다. 선공치게 우리한테 병사 13,000명만 보내봐. 우리도 임진왜란 때문에 말이 아닌데 일단 뭐 유교 지켜야 하니 강홍립아, 네가 13,000명 데리고 갔다 와 라고 하고 후금한테 잡혔다. 그러니 왜 깝치니? 나 아직 가만히 있었는데. 그 명나라 조선 6만 명 뒤질 때 우린 200명 뒤졌어. 급이 된다 생각하니? 그럼 이제 명나라에게 우리가 공격할 차례인데 조선 쟤네가 조금 신경 쓰인단 말이지. 어이 조선아, 내 이름 편지를 쓴다. 나는 이제 여진 오랑캐가 아닌 후금이라는 하나의 공식적인 국가로 만들었다. 그러니 뭐 너보고 기라는 건 아니고 나도 나라니까 동등한 외교 관계를 가져서 서로 잘 지내보는 게 어떻겠니? 히야, 개명필, 너무 강압적으로 나가면 얘네가 반발 심할 수도 있으니 이 정도면 딱 좋다. 좋아. 쟤네도 임진왜란 때 피 때문에 명나라 눈치 보일 텐데 이렇게 배려해주는 나 후금 멋지다 멋져. 홍립아, 너도 이번 일 잘 풀리면 조선으로 돌려보내줄게. 자, 이제 연락을 기다려볼까? 그로부터 한 달 동안 연락을 못 받았다.